안녕하세요 여러분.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손프로입니다. 사팔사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형님들 잔소리 좀 해야겠습니다. 예. 진짜 채팅창 보면은 어떤 분이 오늘 아침에 그러더라고요. 반도체 시대는 끝난 것 같다. 예, 반도체는 이제 힘이 없다. 어, 다른 데 투자해야 된다. 다른 데 어디요? 나 물어보고 싶어요. 어디 투자하고 싶은데요? 반도체는 지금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요 여러분. 자동차에도 들어가고 비행기에도 들어가고 로켓에도 <laughs> 들어가고 어디에든 반도체가 안 들어가는 데가 없습니다. 앞으로는 안 그럴 것 같아요? 앞으로도 계속 모든, 예, 전자제품이나, 예, 모든 우리 일생활에 쓰이는 자동차나, 어? 모든 거에 핸드폰에 반도체 다 들어갑니다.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요. 앞으로도 계속 커질 거고 평생, 예, 미국 반도체는 평생 갈 겁니다. 근데 불과, 예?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차트 보시면은 자, 이렇게 잘 나가다가, 예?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 몇 년 동안 한 일 년 가까이, 어, 팔 개월 가까이 막 거의 고점 뚫었다 저저 이렇게 육 불에서 칠십 불이 갈 때까지 달렸는데, 그러다가 이제 불과 여기, 예? 아예 육 불에서 칠십 불 갈 때도 이럴 때 있었죠. 여러분 보세요. 여기 이까지 올라갔다가, 예? 요까지 한 오십오 불까지 갔다가 또 이까지 삼십 불까지 갔다가 이럴 때마다 죽는 사람들 다 나왔어요. 여기서 이까지, 이까지 막, 어? 육십오 불까지 올랐다가 여기 오십오 불까지만 떨어져 죽는다는 사람, 이 짧은 구간에 한 달 사이에. 그리고 여기서 칠십 불까지 갔다가 이까지, 어? 한 달 사이에 이렇게 꼬라박았어요. 다 죽는 사람들 다 나왔어. 근데 버텨야죠. 버티고 나면 나중에 이런, 이런 구간 때 다, 어, 올라가고 또 이만큼 떨어졌을 때 버티고 나면은 또, 어? 이거 보세요. 여기서 버티고 나면 이만큼 또 올라가 주잖아요. 에? 여기 얼마예요? 십오 불에서부터 오십, 육십 불까지. 어, 이런 구간 거쳐야죠. 에? 여기 봐봐요. 여기서. 이 뭐, 이거 다, 여기서 다 손절해야 돼. 봐봐요. 여기서는 손절해야 된다. 안 그랬어요? 차트 보시는 분들 여기서는 손절해야 된다. 그랬어요? 위험합니다. 손절하세요. 그러고 나면 이거 올라가는 거야, 형들. 보세요. 어? 여기서도. 여기 다 손절하라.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 손절하라 그러잖아. 여기. 여기 십, 십육 불 막 이렇게 되면 손절하라. 이제 여기 막 이, 이 위에 이십, 이십 불까지 하다가 십육 불만 되면 손절하라. 차트 깬다고 손절. 어, 손절하라. 여기 밑에서 찍고 나면 이렇게 다 올라가 주잖아요. 어? 버티면 되죠. 이건 뭐 불과 몇 개월이에요. 채 일 년도 안 되는데 그 안에 다시 다 반등 주고 또 올라가고. 어, 물론 여기서 물린 분들은 이까지 가면 힘들겠죠. 어?
근데 이런 힘든 부분을 거치고 나면은 여러분들한테 좋은 날 안 오겠어요? 어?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분명히 좋은 날 온다. 어? 이제는 진짜 바닥 다졌다. 뭐 올라가, 곧 올라가겠죠. 응? 그거 그렇게 못 견뎌? 여러분들 손절하면 올라갈 겁니다. 예. 제가 잔소리 안 할 수가 없어요. 제가 이럴 때 좀 좋게 얘기했어요. 여기서 물린 사람들, 예, 얼마 전에 여기 우리 칠십 불 가기 전에 여기서 물린 사람들 있어요. 오십 불 때 자기 샀는데 지금 삼십오 불 됐는데 어떡하냐. 근데 여기서 사라 그랬죠. 삼십오 불에, 어, 삼십 불에. 아, 사세요. 좀 사시면 되죠. 그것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. 그러면 또 여기서 뭐 좋아 미치다가 또 떨어지니까 올라갈 때 좀 팔고 내려갈 때 좀 사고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사람 심리가 올라가면 더 올라갈 것 같고, 어? 내려가면 더 떨어질 것 같고, 그게 심리예요. 근데 그거 이겨내야죠. 주식 하려면은 당연히 이겨내야 될 하나의, 어, 숙제입니다. 숙제. 자기 자신 컨트롤하고, 어? 지금 아까 전에도 우리 얘기했지만은 저희, 저도 이 보면은 지금 항상 물려 있어요. 물려 있지만은 며칠 전에 이거 판매합니다. 평가금 낮아도. 왜? 이십구, 이십육 불에 샀던 거 이십구 불에 파니까 이 평가금 신경 안 써요. 그리고 또 사면은 평가 이 매입가 자체가 낮아지니까 그러면 그냥 물 탄다 생각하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합니다. 이십육 불에 샀던 거 이십구 점 삼팔에 팔고 다시 또 이십육 점 오에 또 샀다가 지금 또 이십구 불 넘게 이십구 점 일팔인가? 예, 이십구 점 일팔인가 팔았을 거예요. 그리고 다시 또, 어, 지금 매수든 매도든 둘 중 하나 지금 또 걸어놨는데, 그거는 뭐 우리가 이제 멤버십 가격이라 공개는 안 하지만은 우리는 계속 사고 팔고 하고 있습니다. 밑에서. 왜? 재밌으니까. 예. 그렇게 하면 평단도 낮아지고 재미도 있고 실질적으로 다른 건 몰라도 현금이 늘어나거든요. 가지고 있는 현금이. 이 평가금이 어떻게 됐든 간에 전체적인 추정 이, 이 평가금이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한번 혹시라도 궁금하시면은 멤버십 한번 가입해 보시고 한번 해보세요. 여러분들 투자 스타일 자체가 틀려지실 겁니다. 진짜 저랑 같이 하면은 투자 자체가 훨씬 더 지금보다 재미있을 거예요. 음. 그러니까 너무 거기에 연연하지 마시고 그냥 재미있게 즐길 수 있어요. 투자 자체를, 자체를 재미있게 즐길 수 있다고. 하여튼 이 얼마 되지 않는 시간에 막 죽겠다 살겠다 막 이러시는 분들은 투자 안 해야 됩니다. 예, 이런 레버리지 투자하지 말고 한 배짜리 지수 투자나 하세요. 괜히 레버리지 손대가지고 마음적으로 스트레스 받으면 여러분 병 생깁니다. 진짜. 예, 병 생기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좀 여유를 가지시고 진득하게 기다리면은 오늘 제가 봤을 때 크게 재미없을지도 몰라요. 어?
<clears throat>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안 올라갈 수도 있어. 또 삼십 불 근처도 겨우 어제 삼십 불 넘었었는데 오늘 다시 가가지고 겨우 삼십 불 근처 갈 수도 있어요. 어, 그래도 기다려야죠. 올라가는 날, 어, 여러분 주식은 일 년에 딱 몇 개월 진짜 다이나믹하게 움직입니다. 그때 즐겨야 됩니다. 여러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이런 말 하니까 어제도 댓글에서 나를 비꼬더라고. 새끼 아는 것도 없는 새끼 존나 아는 척 한다고. 야, 그러면 제 방송 안 보시면 됩니다. 예, 제가 올린 영상 안 보시면 돼요. 제가 영상 올리는 거 아는 체 하려고 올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마인드 자체를 바꾸고 같이 으쌰으쌰 하자고, 저도 힘내고 여러분도 힘내자고 영상 올리는 거, 아는 체 하려고 올리는 거 아닙니다. 아는 것도 없고요. 대신 저는 긍정적인 마인드, 주식할 때 긍정적인 마인드로 진짜 어, 자기 분수 지켜가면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. 그래서 제가 영상 올리고 저처럼 투자하시라고. 저 봐봐요. 투자 금액 안 늘리잖아. 여러분들 보세요. 투자 금액을 안 늘린다고. 계속 같은 금액으로 그냥 하고 있다고요. 무리해서 막 투자 금액 늘리지 않는다고. 그게 제일 배울 점. 지금 여러분들 봐봐요. <clears throat> 지금 오십 불에서 육십 불에서 떨어져가 이까지 왔으니까 막 물 엄청 태우시는 분들, 그러면 안 돼요. 물은 살짝 태우고 물을 안 태우는 선에서 자기 주식을 방어를 해야 된다니까. 어떻게든 기술적인 방어. 하여튼 함께하면 즐거우니까 여러분들 한번, 한번 멤버십 한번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